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과 아는 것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인 사도 요한, 제자들 중에서 제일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정도로 이 마지막 시대의 사명자의 모습을 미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도 요한이 받은 계시는 굉장히 깊은 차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시대를 살아간다는 것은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관심은 당연히 영원한 생명에 맞추어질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에게 당신은 예수님을 믿습니까? 하면 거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대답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질문을 약간 바꾸어서 당신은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면 주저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과 아는 것은 정말로 다른 종류의 질문입니까? 대부분이 다른 질문으로 알고 있을 것입니다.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예수님을 믿는 것과 아는 것은 같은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에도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다.
근데 오늘 우리가 말씀 함께 읽었던 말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랬어요. 아는 것이다. 믿는 것이다라고 하지 않고 여기서는 아는 것이다. 아, 영생은 예수님을 믿는 것, 예수님을 아는 것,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문제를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일반 가정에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들은 당연히 아버지의 아들이기 때문에 아버지를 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어느 누가 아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의 아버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말도 안 되는 질문이죠. 아들은 금방 대답을 할 것입니다. 당신의 아버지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이것도 금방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아버지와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냈, 보냈으며 가장 즐거웠던 순간과 가장 슬펐던 순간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면 어떤 대답이 나올까요? 가족을 먹여 살기 위해서 아침 일찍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다가 퇴근하면 자녀들은 이미 잠이 들고 그러므로 아버지 얼굴도 보기 어려운 가정이라고 한다면 이 질문에 답변하기 위해서는 한참이나 생각하든지 아니면 답변을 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출근하는 아버지를 보고 퇴근하는 아버지를 보고 함께 저녁 식사를 하는 가정이라면 또한 저녁 식사에서 하루에 있었던 일들을 함께 나누는 아버지와 아들 사이라면 위의 질문에 답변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시시콜콜하게 아버지가 겪었던 작은 추억, 어린 시절의 추억부터 시작해서 깊은 단계까지의 의사소통까지 아버지가 아들에게 했던 수많은 말씀들, 수많은 이야기들, 추억들, 이것들도 이거 다 아들도 공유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과 예수님을 아는 것은 바로 그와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다분히 나의 일방적인 차원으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예수님의 반응을 기대하지 않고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기도하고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말씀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예수님은 나를 모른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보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주여 주여라고 하는 자마다 어떤 사람들은 천국에 가는 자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천국에 못 갑니다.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예수님의 재림 때죠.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이쯤 되면 뭐 선지자 노릇도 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했으면 자기 편에서는 예수님을 안다고 하는 거예요. 난 예수님을 잘 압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칠 장 이십삼 절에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랬어요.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너희는 나를 안 믿었다. 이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예수님이 알지 못한대요. 사람 편에서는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고 안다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 편에서는 모른다 그랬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에서 믿는 것과 아는 것의 최고의 관계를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를 살펴보면 이 정확히 믿는 것과 아는 것의 분명한 의미를 알게 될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에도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리스도의 몸이죠. 예수는 교회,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입니다. 또 이 머리에 붙어있는 일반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지체입니다. 때문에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는 것, 예수님을 아는 것, 이것은 하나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가 믿는다고 생각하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게 없어요. 예수님의, 예수님과 교제한 경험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온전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스도의 장성이 충만한 분량까지 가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 신부가 되겠죠. 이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신뢰가 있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예수님은 온전히 알고 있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아버지가 주신 말씀을 그대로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역할을 충실히 감당했습니다. 예수님 스스로 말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을 그대로 사람들에게 전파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여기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하나님께서 보내셨으니까 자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하나님이 예수님께 성령을 한량없이 주셨대요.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그랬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 성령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께 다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에게 영광을 돌렸다. 아버지를 영화롭게 했다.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것은 뭐냐면 나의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하신 일, 바로 그것을 하는 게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일, 그것을 하는 자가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이 뭐냐면 요한복음 십칠 장 팔 절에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여기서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말합니다. 우리와 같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예수님께서 아버지로부터 받은 말씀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것을 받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이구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보내셨구나. 이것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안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말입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또 얘기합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예수님께서 아버지로부터 받은 말씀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었사오며, 물론 여기서 첫 번째 의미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제자들, 현재 진짜 예수님을 믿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었사오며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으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그럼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아야 돼요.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는 것은 세상으로부터 칭찬받는 자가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는 자들 줄 믿습니다. 예수 믿으면서 세상으로부터 인정받고 세상으로부터 칭찬받기 원하십니까? 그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람은 세상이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는 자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던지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던졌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는 세상이, 세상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들을 사람들에게 하실 수 있었던 근거는 바로 무엇이었을까요? 어떻게 예수님께서 아버지로부터 받은 말씀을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었을까요? 그 근거는 바로 예수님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하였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사 절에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이 보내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성령을 예수님에게 한량없이 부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입을 벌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상은 예수님의 제자들, 즉 하나님의 자녀들을 염두에 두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이나 천국 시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을 대상으로 십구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지체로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루는 신부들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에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세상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사람들, 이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이 참 놀라운 말씀이 아버지에게 속해 있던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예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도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라고 그랬어요. 세상에 있는 사람 모두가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 주시는 자는 다 예수님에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심판을 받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이 자들은 다 예수님에게 오게 되어 있어요. 그런 자를 예수님께서 내어 쫓지 않을 것이다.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하나님의 자녀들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 종들을 한 영혼도 살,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공중재림, 지상재림하시는 날 이들을 다 살리시겠다 하는 것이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되겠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제대로 알고 있느냐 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을 정확하게 깨닫기 위해서는 성령의 부으심이 반드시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clears throat> 예수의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이 있어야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성령께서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신대요. 사람이 가르치는 게 아니라 성령이 가르친다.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있었습니까? 어머니 뱃속 이전 창세부터 영의 생명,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었음을 예수님께서 증거하고 있어요. 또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중요한 말씀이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시면 이 성령께서 들은 것을 말하며 성령, 성령 하나님인데도 불구하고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사건을 우리에게 알리시겠다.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 말씀 우리가 분명히 새겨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열리는 이때에 우리가 살아갑니다. 장래일을 말씀하시는 성령의 귀를 기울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말씀을 깨달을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반드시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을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죠. 제자들 너희들에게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되었다. 그렇지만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 이외에 다른 사람들에게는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으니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천국의 이 마지막 시대의 비밀을 허락했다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곧 하나님의 자녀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천국 비밀이 열려지는 시대에 우리가 말씀을 깨달아야 됩니다. 성령께서 조명하여 주셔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가 성령께 의탁, 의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깨닫는 것이 왜 중요하냐? 마태복음 십삼 장 십구 절에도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 사탄 마귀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좋은 씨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그랬어요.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하는 자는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라고 그랬습니다. 이거 참으로 중요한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에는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마지막 시대입니다. 말씀이 많이 전해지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말씀의 기가린, 그런 영적인 기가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 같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정말 짐승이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온전히 이 말씀을 깨닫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종합해 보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성령을 통하여 올바로 깨닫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을 깨닫는 것은 왜 그토록 중요하냐 하면 그 말씀이 우리들을 거룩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천국 복음의 위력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악이 없는 것에 나홀로 고고하게 살 수 있는 장소에 보내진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요셉이 죄악의 땅 애굽에 보내진 것처럼, 그러므로 애굽의 땅에 찾아오는 요셉의 형제들, 물고기, 즉 하나님의 종들에게 고센 땅이라는 피난처를 제공한 것처럼 우리는 철저하게 세상에 보내진 자들입니다. 죄악이 가득 찬 세상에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되는 길밖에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그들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십구 절까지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해서 말씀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제자들을 진리로, 새 말, 새 곡식이죠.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예수 그리스도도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요셉을 애굽이라는 세상에 보내었습니다. 그래야지 세상 가운데 있는 종들, 물고기들을 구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진리로 거룩함을 얻어요. 우리가 죄악이 있습니까? 회개하는 것도 한계가 있죠. 회개해야 되죠, 물론. 하지만 우리가 거룩한 성전으로 날마다 날마다 세워져 가기 위해서는, 내 안에 거짓이 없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진리가 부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 가운데 부어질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두움은 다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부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있는 모든 흑암의 권세들은 다 쫓겨남을 당하고 우리 안에 놀라운 천국이 이루어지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예수님을 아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냥 교회의 문지방만, 문턱만 밟고 다니는 자가 아니라, 나 그러면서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교회 헌금하고 예배드리고 교회 봉사하고 그렇다고 예수님을 압니까? 아닙니다. 내가 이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령님이시여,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성령님이시여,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온전히 창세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을 깨달을 수 있게 하시고, 그래서 열매가 맺혀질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이 내가 너를 안다라고 주님으로부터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진짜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진리로 거룩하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진리로 자유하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과 교제가 날마다 순간마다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그냥 때때로 순, 그냥 어느 때 잠시 주님과의 교제가 아니라 하루, 하루 스물네 시간 주님과의 온전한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